아, 오퍼를 왜 잘 안 쓰냐면 딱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그 오퍼를 한 번 더 쓸 바에는 솔직히 나는
게임을
찐막 도박장 열어달라고? 어, 열어줄게. 어, 잠깐만. 아, 나 도박을 안 했구나 여기까지. 아, 씨발 도박장 열다가. 아, 도박장! 씨발 진짜 도박! 아이 씨발 쟤들 또 못했어 씨. 소바 노잼이라고? 소바 개재밌는데? 소바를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이 처음 보네. 파이팅 파이팅!
와우.
재장전 중. 시야 확보 중.
나 도와줘.
제거했다.
와인 하나. 와인에
한 명 남았습니다.
마이너스 55.
쟤도 목소리 귀엽다.
마이너스 55.
내 거야 씨발 봤지? <laughs> 뭐야?
아스트라 70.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미들차 미들차.
삐링크 하나.
하이 미드 있어. 하이 미드 있어.
잡았다. 미들차 잡았고.
이름 하이 미드 피링크. 피링크 필 피링크 필.
나 안 갈 거야, 나 안 갈 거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니네끼리 나 안 갈 거야. 나 세이브 할 거야. 나 14 데스. 나 세이브 할 거야. 나 안 가. 나 절대 안 가. 니네끼리 피자에서 피자 먹어. 냠냠냠냠냠냠. 나 안 가. 씨발. 냠냠. 나이스 1팀.
갓데드 아닙니까?
반갑습니다.
아니요?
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어이, 반갑고.
저 하나만. 아 이거 말고. 먹으세요.
안녕하십니까, 발님.
먹으세요.
아니, 어디서 듣던 목소린가 했어.
<laughs> 혹시 그 TNL에 그 자리 하나 비나요?
와인 들어가십시오.
자리 비지, 자리 비지. 아, 갓데드 정도면 자리 충분하지.
<laughs> 야, 삐삐삐.
B 5명! B 5명! 야, 연마 제트한테 미안!
개피 개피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구더 끝에. 나이스.
캐리.
아, 야, 이번 번 느낌 좋은데 얘들아? 나 이제 이거 마파하고 쉬러 가는 거냐?
사람들이 welcome TNL 갓데드라는데?
<laughs> 네, 뭐라고요? 뭐라고요?
Welcome TNL 갓데드래. 어서오고.
<laughs>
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트 캠 아니다. 라트 삐메 삐.
B B B B B B. 어! 아!
죽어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 어디지? 아, 왼쪽 여기 핑 찍어줄게. 여기 올랐다 올랐다. 까비.
끝이다. 충격 화살이다.
와인 하나. 와인 하나.
우와. 한번 눌러야 나옵니다.
둘 다 양각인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
아야 아야 아야. 응, 내 거야?
야야야, 이거 잠깐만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.
에?
지렸다.
나이스 우리 팀!
생각 있어? 생각 있어?
끝날 때까지
갓데드 생각 있어?
<laughs> 방송 망하면 연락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생각 있어? 오케이. 시간 많이 없어.
<laughs> 아.
<laughs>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
오,
와! 왜 이렇게 잘해?
이거거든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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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 nice 커버.
어, 개 잘한다.
좋았다.
내 운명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임이었어.
Under under 맞아?
어.
Under 살.
오! 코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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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봐, 코드, 코드.
코드.
Nice.
뭐야? 어디서 봤어?
<laughs>
아, 오퍼를 왜 잘 안 쓰냐면 오퍼를 하나 살 바에는 그 나 다음 판에 팀원을 하나 더 사준다는 마인드여가지고. 딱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이 그 오퍼를 한 번 더 쓸 바에는 솔직히 나는 팀원들 사준다는 마인드예요. 나는 누구 진짜 오퍼만 하루 종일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carry해주면 솔직히 좋긴 한데 만약에 안 될 것 같으면 나 같은 경우는 그냥 해준다는 마인드.
앞쪽을 정찰한다.
B 같은데 살려줘! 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
B B B B B.
하나?
충격 화살이다.
들어갔다. 레이즈.
보여줘.
레이즈 레버. 계단으로 간다. 계단으로 간다.
A 소바, A 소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아.
소바 A.
나 피가 없어.
설 못하는데?
설 안 된다고?
잘 못한다.
기다려봐. 소바 B였거든? 아, 소바 B.
아.
박스. 났어?
CT랑 mid. 야, 둘 다 오딘, 둘 다 오딘, 투 오딘, 투 오딘. 시장 CT, 투 오딘.
네, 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CD CD!
근데
마무리할게요. Nice!
오, nice.
아니야, 중력형 내가 처음에 발로란트 aim 알려드릴까?
저 팬텀 좀.
내 scrim하고 그 형 방송하면 보는데 그 형 처음에 쏠 때 이거 팬텀이잖아.
B 한번 더 마시.
아, 밴달이잖아. 이걸 어떻게 쏘냐면 맨날 이렇게 쐈어! 네, 이거 진짜 이렇게 쐈어.
이거 mid 총 있어. mid 총 있어. 유로님 mid 총 있어. 유로님 mid 총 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,
레이즈님 mid 총 있어 두 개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어디서 쏜 거지?
좋다. 시나리오 나왔다. 이거까지. 아, 까비.
아, 개 아깝다.
부서져! 아!
처치 완료.
오!
오, 뭐야?
어?
이메일 문 닫았다.
와, 진짜 김대모가 그거 봤으면 대노했다, 대노했어.
아니? <laughs> 아니, 어렵네.
헤븐 한 발. 헤븐 쏘바 한 발. 쏘바
헤븐 오딘.
야, 아다리 나왔다.
다섯. 나이스.
셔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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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틀.
줄로 분리되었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메인. 사이트 온다.
야, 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
야, 80, 80, 80. 지면 말이 안 된다.
푸는 소리 안 들려, 조심.
나이스!
아!
레이즈.
뭐야, 나한테?
제트 사이트.
계단, 계단, 계단.
왜 그래? 가지마! 아, 같이! 같이! 아, 씨!
레이나 헤드 한대.
사실
오!
아, 레아!
까비!
같이!
아니 너무 웃겨갖고 레이나한테 대가리 맞았잖아, 클래식으로.
와, 이게 이래 되네? 야, 고초 하나만.
사이트 Z. 나이스.
둘둘둘 CT둘 CT둘.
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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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트.
A로 바로 가보자.
B 먹었어, B 먹. 또 버려, 또!
우리 A 간다.
또!
우리 A가 우리 A가 우리 A 간다고.
킬하지마, 킬하지마.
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이거 우리 감독님 드려야 돼.
나 1kill만 하면 돼.
감독님 드려야 돼 이거.
야, 저 그만 버려, 씨발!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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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 왜 자꾸 버리는 거야? 아니, 둘이 같은 팀이라고 지금 나 개버려. 아, 진짜 존나 짜증나. 아, 18키 이상이면 3,000원 미션이라고.
오!
아, 다시 보지 맙시다.
GG.
<laughs>